네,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. 저는 브랜뉴뮤직 일 년 이 개월 차 연습생 열아홉 살 박우진입니다. 저는 춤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입니다. 여러분들께 앞에서 선보여드렸던 춤은 이상형을 만나 그 이상형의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 춤으로 매력 어필하는 장면을 직접 메이킹해 보았습니다. 그 이상형은 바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의 마음을 훔쳐 남자친구가 되어 곁에 오래오래 있고 싶습니다. 받아주실 거죠? 아, 제 첫인상이 굉장히 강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. 이제 제 매력 숨기지 않고 아끼지 않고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 투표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PRODUCE 백일 브랜뉴뮤직 연습생들이 참여하는데요. 김동현, 박우진, 이대휘, 임영민.
랩이면 랩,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못하는 게 없어요.
너무 잘하는 친구들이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
PRODUCE 백일 첫 방송과 함께 투표가 시작됩니다. 기획사 브랜뉴뮤직의 연습생들 김동현, 박우진, 이대휘, 임영민에게 투표해주세요.
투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집에서 열심히 시청하면서 투표할게요. PRODUCE 백일 화이팅! 브랜뉴뮤직 화이팅!